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넷게임즈입니다. 넷게임즈는 다 알고 계신 뭐 넥슨 회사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상승을 이루었던 이유들이나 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을 준비를 해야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승이 다시 한번 더 시작이 됐던 시점은 구월달 말부터 있었는데요. 그때부터 기사를 좀 체크해보자면 당연히 게임주들이 메타버스 시장의 진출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상승을 많이 좀 보여줬던 네, 계기가 됐던 것 같은데요. 일단은 어, 넥슨 코리아 프로젝트 엑스에이치 퍼블리싱 계약 체결 소식도 있었고, 뭐 메이플 스토리 아이피로 어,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든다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회수가 많이 있었다, 뭐 프로젝트 매그넘이라는 게 또 조회수가 많이 있었다라는 소식과 블루 아카이브가 아무래도 조금 더 최근 들어서는 재료로 사용이 되고 있죠. 십일월 삼일부터니까 아무래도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발생했던 고점을 조금 돌파를 시켰던 시점에 맞춰서 조정도 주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뭐 출시 직후에는 앱마켓 일 위 인기 일 위를 하였다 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재료들도 이제 준비가 되어 있을 뿐더러 어 이제 삼 분기 영업 손실이 발생을 했지만 앞으로 뭐 흑자 전환에 대한 또 기대감도 있겠죠. 일단 작년에는 어 이제 넥슨, 넥슨을 통해서 삼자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본 잠식은 해결을 하였지만 흑자 전환을 했다는 것도 조금 높게 평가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이 조금 좋지 않은 모습에 어 이제 적자 전환까지 하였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보고, 그리고 이 종목이 계속해서 뭐 위메이드처럼 상승을 그린다라는 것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안 될 수도 있는 부분도 강할, 강할 수 있겠고, 뭐 넥슨과의 또, 다, 또 다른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줘야지만 기사가 동반이 되고 회장이 어떤 좋은 얘기들을 해줘야지만 네, 위메이드처럼 상승을 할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위메이드 같은 제이의 게임주를 찾아보자 라는 생각을 갖고 뭐 너무 믿음을 갖고 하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수급 자체가 좋지 않았던 그런 종목은 누구나 찾아보면 쉽게 알 수 있겠고요. 지금의 십일월 삼일부터 네, 수급 상황들을 보자면 그렇게 장기적으로 보기 위해 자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닌 단기적인 파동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시키는 그런 흐름, 흐름입니다. 이제, 어, 오늘 이제 금요일장 같은 경우 충분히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더라도 조금은 위에서 이십일선은 위에서 최대한 전날의 저점은 지켜주면서 이제 박스권을 횡보를 조금 할 줄 알았는데, 네, 하지만 많이 흘러줬죠. 당연히 게임주들도 대부분이 많이 빠져주면서 뭐 메타버스 관련주도 빠져주면서 동시에 하락을 했던 그런 모습처럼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시간에서도 이 퍼센트 정도 만 구천 원까지 좀 조정을 주었는데요. 그 물량은 아직까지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네, 하락폭이다 라고 조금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만 구천오십 원에 마감을 해서 만 구천오십 원에 좀 기준선을 그어두고 월요일장부터 대응을 한, 한다면, 만약에 외국인 기관이 매도를 하였지만 이제 매수를 잡고 매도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음 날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래원을 조금 체크를 해서 네, 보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될 텐데요. 이 종목이 어떤 투자증권에서 네, 자금을 움직이고 있는지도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자면 신한금융투자가 조금 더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보면은 외국인 기관이 잡았는 날 매수가 들어오고, 네, 오늘 금요일장에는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신한도 빠지는 모습들이 있었구나 라고 조금 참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증권사를 좀 보-, 봐보도록 할게요. 뭐 골드만이나 모건스탠리가 요즘 움직임도 좋기 때문에 네, 보자면 골드만삭스 영향도 조금 받지 않을까 네, 생각도 해보면서, 주식은 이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런 종목 같은 종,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보다는 조정을 주면서 계속 좀 귀찮게 하면서 캐시카우죠. 떨어질 때 매수를 잡고 반등 줄 때 매도하고 또 눌림 줄 때 매수하고 종가 기준으로 계속 그렇게 하는 모습들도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는 월요일장에는 어 상승 구간이 좀 나올 수가 있겠구나 판단이 서는 기준선을 긋자면 네, 이런 식으로 미리 그어두고, 아 그래, 월요일장에 상승폭이 있을 때는 이게 안 깨지면은 상승이 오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거래원을 보면서 어 신한이 들어오네, 또는 골드만이 들어오네, 또는 모건이 들어오네, 그런 식으로 보자면 아 오늘 이 종목의 수익을 창출을 시킬 수 있겠구나. 상승폭을 첫 자리에서 잡지 않는 이상 위에서는 잡지 말고 네, 밑에서부터 차근히 물량을 매수를 해서 네, 삼, 사 퍼센트 상승폭이 있었을 때 단타 매매로서도 계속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이해를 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장기적으로 좀 수익 목적으로 만약 기대감을 갖고 참여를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음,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어, 단기적인 캔들의 위치로만 체크를 한다면 당연히 십일월 십팔일 기준에 저점 라인에서 상승을 첫 번째로 있었던 구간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준선이 딱 나와준 것 같네요. 만 칠천팔백 원 또는 만 칠천오백 원대가 이탈이 없다면 이 종목은 어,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매수를 또 잡아서 반등폭을 좀 노릴 수 있는 그런 패턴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블루아카이브가 생각보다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매출, 매출로 이제 이어지면서 어 이제 또다시 뭐 인기, 인기 순위에 들어와 있다, 그런 얘기들이 기사로서 나와준다면, 네, 당일 아침에 나와주거나 장중에 상승에 좀 보여줄 때 신고가를 보여주면서 그런 흐름이 나와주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차라리 장 초반에 좋은 기사가 나와 있을 때, 또는 어, 어제 시간에 빠졌는데 오늘 시초가 높게 잡히네, 어제 종가 좀 애매했는데 시초가 높게 잡히네 했을 때 기대감으로서 네, 참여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고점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은 한번 빠질 때는 조금 기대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고점 라인을 지키지 못해, 못, 못했기 때문에 빠진 것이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지금 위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렇게 많은 걱정은 안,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네, 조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일단 월요일쯤에 뭐 이제 조회수가 많거나 참여자분들이 많다면 월요일쯤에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대응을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일단 이 종목을 만 구천사백 원 미만에서 잡아가는 것이 좀 조-, 좋을 것 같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네, 아무쪼록 다음 주에 잘 대응을 하셔서 좋은 수익, 그리고 블루아카이브는 솔직히 어, 저희 같은 뭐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게임들을 봤을 때 솔직히 부정적인 시선을 가질 수는 있어요. 이런 게임이 과연 인기가 있을까? 근데 이런 게임들을 오히려 좋아하시는, 네, 게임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죠. 네. 하여튼 조회수를 믿고 유튜브에 생각보다 높은 조회수를 믿으면서, 어, 다른 해외에서도 인기가 조금 더 많이 조금 활발해지면서 네, 흥행, 흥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